블루야. 블루 일로 와. 블루? 인양손. 블루 인양손. <laughs> 귀여워. 사람이 자네. 아, 깼잖아.
건드리지 마.
오빠 건드려서 깼잖아. 블루. 오빠 건드려서 깼지.
미안해.
블루 크르크릉 되네.
응, 한 번 더.
아이고, 깼죠? 저 깼죠? 블루? 블루. 블루. 블루? 블루야. 블루 뭐해? 쳐다보고 있어? 블루? 블루, 안 돼.
I can trust that.
블루?
응? 너도 되게 잘 놀아준다, 둘 다.
아이고, 아이고, 귀여워, 아이고, 귀여워, 아이고, 귀여워. 아, 내가 이렇게, 어, 나 이렇게 하는 거 되게 좋아해.
어, 저렇게 물어, 저렇게 물어. 응?
애용이가 저렇게 할 때, 이렇게 배 이렇게 막 흔들면서.
음, 응. 음.
블루는 아직까지 장난감밖에 안 보여요.
블루 이거밖에 안 보여, 적은.
진짜.
방울 소리 나면은 미쳐.
어, 이제, 이제 좀 지치지를 않네, 지치지를.
응?
아까 영통할 때 찍은 거.
<laughs> 귀여워. 근데 뭔가 벵갈 같아, 눈이.
애용이?
응.
애용이도 좀 무늬 되게 이쁘지?
응. 블루? 귀여워. 이것 봐. 블루? 환장하네, 아주. 블루? 되게 좋아하네. 봉다리 하나 갖고. 어, 너무 귀여워. 미쳤어.
진짜 귀엽다. 아이고, 예뻐.
블루? 블루.
<laughs>
뭐야, 안 보여주려고 그래.
와, 어머, 어머. 아, 진짜 애용이 같이 물고 다녀. 와, 블루는 노는데 진짜 특화가 돼 있구나. 아, 귀여워.
뭐야, 찬미 이제 남한산성이래.
아, 진짜?
거의 좀 도착했겠는데? 일곱 시 이십오 분.
어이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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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먹어, 근데. 아!
블루!
블루 자자.
블루 기다렸어요? <laughs> 귀여워. 블루. 아유, 귀여워. 잤어, 잤어? 블루. 귀여워. 언니 기다리고 있었어? 아유, 그래, 그래. 그래, 그래. 어디가 블루? 맨날 주고 말이야.
짜증날게.
설마 얘가 습, 습성됐나? 우리 놀러 갔다 오면은 뭔가를 먹는다 이런 느낌?
아니, 원래 근데 그렇게 하는 게 좋대.
응.
아니야, 그만해.
아니, 이거 해도 어차피 안 하잖아.
놀걸?
아니야, 이제 안 와.
어, 오잖아.
다 지쳤잖아. 졸린 게 더 커. 봐봐, 눈 봐봐, 눈 봐봐.